넉넉합니다.
네.
영화 한 편 보통 몇 시간이죠?
영화 2시간 좀 넘죠.
2시간이죠. 요즘 슬의생도 1시간 반, 뭐 1시간 40분 정도인데요.
네.
넉넉하게 3시간을 사용할 수 있어요. 완충하시면 7500mAh 대용량 배터리 들어가 있고요.
네.
거기다가 보조 배터리 연결하시면 5시간에서 6시간까지도 연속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.
그러니까 지금 빔 가지고 전원이나 이런 것들 굳이 챙기지 마시고요.
네.
뭐 차박을 하시거나 잠깐 나가실 때 사실 야외 나가서 3시간, 5시간, 6시간 동안 보진 않잖아요.
네. 맞아요.
그러니까 사실 선을 꽂고 하는 것보다 빔 하나가 딱 가지고 나의 여행 패키지 가방을 조금 더 단촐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.
아, 이것도 진짜 저희가 드라이하게 설명하고 있는데요.
<laughs> 자꾸 왜 자꾸 드라이해.
진짜 아니, 우리가 너무 이 미니세븐의 장점에 비해서 너무 드라이하게 설명을 하고 있는 건데 정말 신세계거든요.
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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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차박이나 캠핑 이런 데 갔는데 이 배터리 연결하려고 선 연결했는데 어디 가다가 발에 걸리고 거추장스럽고 얼마나 번거로워요.
음, 음.
그런데 무선이기 때문에 정말 편리합니다, 여러분.